긴급 매물부터 지리산 청정 매물까지 매일 다양한 매물이 업데이트되는 비밀 매물입니다. 비밀매물TV 구독 부탁드립니다.
저희 비밀매물TV 채널은 모두 계약 가능한 매물만 광고합니다. 계약은 중개사가 직접 현장 방문하여 작성하오니 지역에 관계없이 마음에 드시는 매물의 매물번호를 불러주시면 성심껏 상담해드리겠습니다. 촬영 등으로 연결이 바로 안 될 경우 매물번호를 문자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휴일 관계없이 상담 가능하지만 9시부터 6시까지만 상담이 가능하오니 참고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비밀매물입니다. 힐링 생활로 언제나 활기차고 건강하시길 기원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올 리모델링되어 예쁜 시골집으로 재탄생한 고창 시골집 매매입니다. 해당 매물의 위치는 전라북도 고창군 신림면에 위치해 있습니다. 10분 거리에 고창 IC가 있고 10분 거리에 고창군청이 있습니다. 5분 거리에 신림면사무소 소재지가 주생활권이라 할 수 있습니다. 고창은 유네스코 생물권 보전지역으로 지정된 고창 갯벌이 있어 자연 생태계 보전과 관련된 중요 지역입니다. 관광지로 천년고찰 선운사는 아름다운 자연과 조화롭게 자리 잡고 있어 많은 사람들이 찾는 명소입니다. 고창읍성은 조선시대의 성곽으로 역사적 가치가 높은 유적지며 고창의 중심지에서 가까워 많은 관광객들이 찾는 곳입니다. 해당 매물은 5가구 정도가 모여있는 조용한 곳에 위치한 아담한 농촌주택입니다. 5분 거리에 고창에서 가장 큰 저수지인 신림저수지가 있고 15분 거리에 석정UCC가 있어 골프여가 생활과 석정휴스파에서 온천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20분이면 선운산 도립공원으로 이동이 가능해 핑크뮬리 맛집, 꽃객 프로젝트와 운곡 람사르 습지, 선운사 등 즐길 거리가 다양합니다. 해당 매물은 앞뒤로 트여 있어 개방감이 좋아 마당에서 선운산과 방장산까지 바라보이는 주택입니다. 마당 정비와 지붕공사, 주택 내외부가 올 리모델링이 되어 있어 최상의 컨디션을 가진 매물인데요. 대지 면적은 152평으로 적당한 면적이며 건물은 오래된 무허가 미등기 주택이지만 주택으로 인정되어 사용하심에 제약이 없습니다. 주택 진입로가 넓어 차량 진출입이 편리하고 나지막한 담장으로 경계가 명확하며 마당 앞에 화단에는 예쁜 꽃나무를 심어 꾸미실 수 있습니다.
주택 뒤편에는 아담한 텃밭이 마련되어 있기에 간단한 먹거리 재배가 가능해 시골 생활의 묘미를 즐기실 수 있습니다. 주택은 2024년 10월에 내외부가 전체적으로 완전 리모델링 되었으며 내부 상태는 깔끔하고 황토로 도배가 되어 있으며 시골 정취를 느낄 수 있도록 서까래를 살려 놓았습니다. 마루가 있어 휴식 공간으로 좋고 거실과 각방의 욕실이 각각 있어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고 편백으로 피톤치드가 가득하여 쾌적합니다. 조용하고 쾌적한 주거 환경이 갖추어져 있어 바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사견으로는 친인척들과 세컨하우스로 이용하셔도 좋고 주변 관광지가 다양해 민박업으로 운영하시어도 손색이 없는 매물입니다. 주택 앞에 주차가 가능합니다. 국유지 도로와 잘 접해 있으며 주택 진입로부터 해당 매물에 포함된 면적입니다. 주택 입구가 넓어 그곳에 주차가 가능하며 대문이 없이 개방되어 있지만 추후 설치하시면 프라이빗한 생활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마당은 자갈이 깔려 있고 주택 좌측에 널찍한 공간이 있어 활용하시기 좋습니다. 나지막한 담장으로 경계가 명확하며 마당 앞에 길다랗게 화단이 조성되어 있어 조경수를 심어 꾸미실 수 있습니다. 주택 우측으로 돌아가면 뒤편에 부족하지 않은 텃밭 공간이 있고 장독대가 있습니다. 주택 우측에서는 방장산이 바라보이며 좌측으로는 선운산을 바라보실 수 있습니다. 주택 외부가 전체 리모델링 되어 있어 깔끔하며 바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해당 매물의 총 면적은 152평이며 건물은 무허가 미등기입니다. 지상 1층 건물로 방향은 거실 기준 남서향이며 수도는 상수도, 난방은 기름 보일러를 사용합니다. 주택 입구 앞에 마루가 있어 휴식하시기 좋고 주택 내부로 들어가면 거실과 주방이 있고 2개의 방과 3개의 욕실이 있습니다. 추가로 주택 현관 옆에 화장실이 있어 외부에서 바로 사용하시기 편리합니다. 거실과 각 방에 화장실이 하나씩 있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친인척들과 함께 세컨하우스로 이용하시기 좋고 주변 관광지가 인근이기에 민박업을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매도인께서 의뢰하신 매매 금액은 아래와 같습니다. 해당 매물의 답사는 매물번호를 불러주시면 원활히 진행할 수 있으며 이상으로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구독을 하시면 최신 매물을 빠르게 보실 수 있사오니 부탁드리며 끝으로 모든 영상을 보는 방법을 소개하오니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 다양한 검색에서 동영상 아래에 있는 비밀 매물을 누르시면 저희 채널로 오시게 됩니다. 저희 채널에서 재생 목록을 누르시면 지역별, 금액별 필요하신 영상만 선별적으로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목 처음에는 시군 지역이 적혀 있어 더욱 편리합니다. 또한 협력업체를 누르시면 지역별 지붕 수리, 인테리어 등 필요하신 정보를 제공하오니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